세계가 주목하는 일본 최고 AI 기업이 단 하나의 문자 체계 앞에서 완전히 무너져 내렸습니다. 30년간 일본 엘리트 코스를 밟아온 한 기업 부회장은 한글을 단순하고 깊이 없는 문자라고 확신했습니다. 하지만 6개월째 해결되지 않는 의료용 AI 음성인식 시스템 개발과 딸의 한글 작품으로 인한 가족 내 갈등은 그의 자존심에 깊은 상처를 남겼습니다. 설상가상으로 한국의 한 스타트업이 발표한 96% 정확도의 AI 기술이 전 세계 언론의 집중 조명을 받게 되었죠. 이제 모든 해답을 찾기 위해 그가 마지못해 발걸음을 향한 곳은 바로 대한민국이었습니다. 과연 세종대왕이 창제한 한글이 일본 최고 엘리트의 편견을 어떻게 산산조각 낼 것인지 그 놀라운 반전의 순간들을 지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시작에 앞서 영상 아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매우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와타나베 마사루라고 합니다. 올해로 신이 된 저는 일본 도쿄에서 AI 번역 기술 기업 넥스트로직의 부회장으로 일하고 있습니다. 저희 가문은 대대로 국외 출신으로 높은 관직을 역임한 명문가입니다. 30해 가까이 엘리트 기업인으로 살아오면서 일본의 언어와 문화에 대한 자부심은 제 삶의 중심이었죠. 특히 우리 일본어의 깊이와 아름다움은 세계 어느 언어와도 비교할 수 없다고 확신했습니다. 한자의 깊은 의미, 히라가나의 우아함, 가타카나의 실용성이 어우러진 일본어야말로 가장 완벽한 언어 체계라고 믿었거든요. 그런 제게 한글은 그저 글자 수도 적고 단순해서 복잡한 의미를 담을 수 없는 열등한 문자에 불과했습니다. 역사도 짧고 미학적 가치도 떨어지는 한국의 문자 따위가 우리 일본어와 비교될 수 있을까요? 당시만 해도 저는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생각이 완전히 뒤바뀌게 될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제가 경험한 놀라운 이야기를 지금부터 들려드리겠습니다. 모든 것은 제 딸 미호가 도쿄대학교 디자인과 졸업작품으로 한글 타이포그래피 포스터를 선택하면서 시작되었습니다. 어느 날 저녁 미호가 작업실에서 가져온 포스터 시안을 보여주었을 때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아빠, 제 졸업작품이에요. 한글의 조형미를 살린 타이포그래피 포스터죠. 화면에는 동그라미와 네모, 선들이 조화롭게 어우러진 한글 디자인이 펼쳐져 있었습니다. 저는 당황스러움을 감추지 못했죠. 미호야, 왜 하필 한글이니? 우리 일본 문자로도 충분히 아름다운 작품을 만들 수 있잖아. 미호는 진지한 표정으로 대답했습니다. 작년에 아빠를 따라 서울에 갔을 때 지하철 표지판을 봤어요. 한글의 정렬감과 조형미가 정말 인상적이었거든요. 저는 고개를 저으며 말했습니다. 그래도 예술 작품이라면 품격 있는 일본 문자를 써야지. 한글은 너무 단순하잖니. 미호의 눈빛이 흔들렸지만 그녀는 고집을 꺾지 않았습니다. 저는 속으로 한숨을 쉬었죠. 딸이 왜 굳이 열등한 문자를 선택했는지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사실 저에게 한글은 늘 일본어보다 못한 문자였습니다. 겨우 24개의 글자로 모든 것을 표현한다니 얼마나 단순하고 깊이가 없을까요?
우리 일본어는 한자 수천 개와 히라가나, 가타카나가 어우러져 섬세한 뉘앙스까지 완벽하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한 글자에 여러 의미를 담을 수 있는 한자의 깊이는 한글이 따라올 수 없는 것이죠. 게다가 한글은 세종대왕이 만든 지 겨우 600년밖에 안 된 신생 문자입니다. 우리 일본의 문자는 1000년이 넘는 역사 속에서 다듬어진 문화의 정수인데 말이죠. 비즈니스 미팅에서 한국 파트너들을 만날 때마다 저는 은연중에 우월감을 느꼈습니다. 그들의 명함에 적힌 단순한 한글을 보면서 역시 문화의 깊이가 다르구나 생각했죠. 한국의 기술력은 인정하지만 언어와 문자에서만큼은 일본이 훨씬 우월하다고 확신했습니다. 이런 생각은 제 주변의 엘리트들도 마찬가지였고 우리는 종종 일본 문화의 우수성에 대해 이야기하곤 했습니다. 한글은 그저 실용적인 목적으로 만들어진 단순한 기호에 불과하다고 여겼죠. 예술성도 철학적 깊이도 없는 문자라고 말입니다. 그런데 2024년 가을 제 생각을 뒤흔드는 뉴스가 전해졌습니다. 한국의 한 스타트업이 개발한 AI 음성 문자 자동 변환기가 정확도 96%, 오차율 0.2%라는 경이로운 수치를 달성했다는 것이었죠. 세계 언론이 주목했고 업계는 발칵 뒤집혔습니다. 우리 회사에서도 6개월째 개발 중인 의료기기용 스마트 음성 입력 시스템이 정확도 70%를 넘지 못하고 있었거든요. 회의실에서 긴급 대책회의가 열렸습니다. 도대체 어떻게 그런 정확도가 가능한 거지? 기술팀장이 당황한 표정으로 물었습니다. 젊은 엔지니어 하나가 조심스럽게 말했죠. 한글의 구조적 특성 때문인 것 같습니다. 자음과 모음이 규칙적으로 조합되는 체계라서. 저는 그 말을 중간에 끊었습니다. 설마 단순한 한글이 우리 일본어보다 AI 인식에 유리하다는 건가? 하지만 데이터는 거짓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결국 저는 그 기술을 직접 확인하기 위해 한국행을 결정했습니다. 2024년 11월 저는 서울에 도착했습니다. 인천공항에서 나오자마자 한글 간판들이 눈에 들어왔지만 여전히 단순해 보였죠. 이런 문자로 어떻게 그런 성과를 냈을까? 의구심을 품은 채 스타트업 사무실로 향했습니다. 그런데 뜻밖의 일이 벌어졌습니다. 미팅 전에 직원들이 저를 동네 작은 식당으로 안내했거든요. 부회장님, 점심 간단히 드시고 가시죠. 여기 부대찌개가 정말 맛있어요. 화려한 레스토랑이 아닌 소박한 식당이라니 처음엔 당황스러웠습니다. 하지만 따뜻한 부대찌개를 먹으며 직원들과 나눈 편안한 대화는 뜻밖에도 마음을 편하게 해주었죠. 일본 기업의 딱딱한 분위기와는 전혀 달랐습니다. 그때 한 직원이 테이블 위 AI 음성 인식 장치를 가리켰습니다. 이것도 저희가 개발한 겁니다. 한번 써보세요. 호기심에 일본어로 주문을 해봤더니 서툰 발음에도 완벽하게 인식했습니다. 그 순간 제 안에 무언가가 흔들리기 시작했죠. 기술도 놀라웠지만 사람들의 따뜻함이 더 인상적이었습니다. 본격적인 기술 시연이 시작되었습니다. 젊은 엔지니어가 설명을 시작했죠. 한글은 자음 14개와 모음 10개, 단 24개로 모든 소리를 표현합니다. 조합이 규칙적이어서 AI가 학습하기에 최적화되어 있죠. 화면에 한글의 구조가 나타났습니다. 기역, 니은, 디귿, 각 자음이 어떻게 조합되는지 보여주었죠. 반면 일본어는 히라가나 46개, 가타카나 46개, 상용한자 2136개. 변수가 너무 많습니다. 저는 반박하고 싶었지만 데이터 앞에서는 할 말이 없었습니다. 이어서 의료 현장 시연이 있었습니다. 환자 김영수, 복통 호소, 진통제 투여 필요. 의사가 빠르게 말하자 화면에 정확한 텍스트가 나타났죠. 심지어 의학 용어까지 완벽했습니다. 일본어로도 해보시겠어요? 제가 일본어로 같은 내용을 말했더니 역시 정확하게 인식했습니다. 한글로 학습한 AI 모델이 다른 언어에도 쉽게 적용됩니다. 기본 구조가 논리적이라서요. 저는 충격을 받았습니다. 단순하다고 무시했던 한글이 오히려 AI 시대의 가장 효율적인 문자였던 것입니다. 저녁 시간 개발팀과 함께 회식을 했습니다. 그들은 밤늦도록 열정적으로 기술을 설명했고 서로를 격려하며 문제를 해결해 나갔죠. 선배님, 이 부분은 이렇게 하면 어떨까요? 오, 좋은 아이디어네. 한번 해보자. 위계질서보다는 자유로운 소통이 인상적이었습니다. 특히 팀장이 막내 직원의 의견을 진지하게 듣고 반영하는 모습은 신선한 충격이었죠. 일본에서는 상상하기 어려운 광경이었습니다. 그들은 기술 이야기를 하다가도 서로의 안부를 묻고 가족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부회장님도 한국 음식 괜찮으세요? 너무 맵지 않아요? 이런 따뜻한 배려가 곳곳에서 느껴졌죠. 돌아오는 길에 팀장이 말했습니다. 저희 기술의 핵심은 한글이지만 더 중요한 건 사람을 위한 기술이라는 점입니다. 세종대왕님이 한글을 만드신 이유도 백성을 위해서였잖아요. 그 말이 가슴에 깊이 박혔습니다. 기술 너머에 있는 따뜻한 철학을 본 것 같았죠. 일본으로 돌아오는 비행기 안에서 저는 계속 생각에 잠겼습니다. 한글이 단순해서 못났다고 생각했는데 오히려 그 단순함이 가장 과학적인 것이었구나. 스마트폰을 꺼내 한글 자판을 살펴봤습니다. 아, 어, 오, 우. 모음의 방향만 바꿔도 다른 소리가 되는 체계적인 구조였죠. AI가 학습하기에 정말 이상적이겠네. 갑자기 딸 미호의 말이 떠올랐습니다. 아빠, 디자인에서 가장 어려운 건 단순함이에요. 복잡한 건 누구나 만들 수 있지만 단순하면서도 완벽한 건 천재만이 만들 수 있죠. 그때는 이해하지 못했던 말이 이제야 와닿았습니다. 창밖의 구름을 바라보며 생각했죠. 내가 얼마나 편견에 갇혀 있었던가. 한국에서 만난 사람들의 따뜻함도 계속 생각났습니다. 기술만 뛰어난 게 아니라 사람을 대하는 태도도 특별했죠. 정이라는 것이 이런 것일까요? 비행기가 도쿄에 가까워질수록 제 마음은 복잡해졌습니다. 이제 무엇을 어떻게 바꿔야 할지 고민이 시작된 것입니다. 도쿄에 돌아온 다음 날 저는 곧바로 미호를 찾아갔습니다. 미호야, 내 작품 다시 보여줄래? 딸은 놀란 표정으로 노트북을 열었습니다. 한글 타이포그래피 포스터가 화면에 나타났죠. 이번에는 다르게 보였습니다. 동그라미와 선의 조합이 만들어내는 리듬감, 글자 하나하나의 균형미가 눈에 들어왔죠. 정말 아름답구나. 내가 틀렸어. 미호의 눈이 동그래지면서 기쁨의 눈물이 맺혔습니다. 아빠가 이해해주셔서 정말 기뻐요. 며칠 후 저는 경영진 회의에서 한국 방문 결과를 보고했습니다. 한글 기반 AI 모델을 우리 제품에 적용하면 개발 기간을 절반으로 단축할 수 있습니다. 임원들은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죠. 정말입니까? 한글이 그렇게 효율적인가요?
저는 데이터를 보여주며 설명했습니다. 하지만 일부 보수적인 임원들은 반발했죠. 일본 기업이 한글을 쓴다는 게 말이 됩니까? 격론이 벌어졌지만 결국 시범 프로젝트를 진행하기로 결정했습니다. 한글의 과학성을 인정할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그런데 예상치 못한 시련이 찾아왔습니다. 미호의 졸업작품이 전시된 후 SNS에서 악플 테러가 시작된 것입니다. 일본인이 한글 작품이라니 매국노 아니냐, 전통을 버린 배신자 같은 댓글이 쏟아졌죠. 심지어 동기들도 수상 자격을 문제 삼으며 재심사를 요구했습니다. 미호는 상처받아 울면서 집에 왔습니다. 아빠, 제가 뭘 잘못한 거예요? 그저 아름다운 것을 표현했을 뿐인데 제 가슴이 찢어지는 것 같았습니다. 회사에서도 문제가 생겼죠. 12년간 저를 보좌해온 비서 하라다가 한글 키보드가 탑재된 스마트폰을 쓰자 동료들의 따가운 시선을 받았습니다. 일본인의 자존심도 없냐는 폭언까지 들었다고 하더군요. 가족 모임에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마사루, 네가 명문가의 후손으로서 한글 사업을 한다니 조상님들이 뭐라 하시겠냐. 친척들의 비난이 쏟아졌죠. 회사 내부에서도 젊은 직원들과 기성 임원들 사이에 갈등이 깊어졌습니다. 저는 앞으로 나아가야 할지 물러서야 할지 갈림길에 섰습니다. 하지만 저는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한국에서 본 것은 단순한 기술이 아니라 미래였으니까요. 전 직원 회의를 소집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켜야 할 것은 낡은 자존심이 아니라 회사의 미래입니다. 한글은 AI 시대의 가장 효율적인 도구입니다. 젊은 엔지니어들이 박수를 쳤지만 일부는 여전히 못마땅한 표정이었죠. 저는 계속했습니다. 세종대왕은 백성을 위해 한글을 만들었습니다. 우리도 고객을 위해 최고의 기술을 선택해야 하지 않을까요? 미호의 일도 적극 대응했습니다. 학교에 찾아가 작품의 예술성을 설명하고 SNS에 직접 글을 올렸죠. 제 딸은 예술에 국경이 없다는 것을 보여줬습니다. 진정한 애국은 열린 마음으로 좋은 것을 배우는 것입니다. 하라다에게는 새로운 팀을 맡겼습니다. 당신이 한글 프로젝트를 이끌어주세요. 선입견 없는 리더가 필요합니다. 조금씩 분위기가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무엇보다 한글을 활용한 시제품의 성능이 모든 의구심을 잠재웠죠. 정확도 94%를 달성한 것입니다. 그리고 2025년 3월 드디어 우리 회사의 한글 기반 AI 의료 음성 입력 시스템이 출시되었습니다. 6개월간 막혔던 문제를 단 21일 만에 해결한 것이죠. 첫 임상시험은 도쿄대학병원에서 진행되었습니다. 고령의 의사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환자 상태 안정, 수술 후 경과 양호. 화면에 정확한 텍스트가 나타났고 의료진은 환호했죠. 40년간 의사로 일하면서 이렇게 편한 건 처음입니다. 특히 응급실에서 효과가 극명했습니다. 바쁜 의료진이 손을 쓸 필요 없이 음성만으로 기록을 남길 수 있었으니까요. 더 놀라운 것은 다국어 지원이었습니다. 한글로 학습한 AI가 일본어, 영어, 중국어까지 높은 정확도로 인식했죠. 해외 바이어들의 문의가 쇄도했습니다. 어떻게 이런 정확도가 가능한가요?
저는 자랑스럽게 대답했습니다. 한글이라는 과학적인 문자 덕분입니다. 미호의 작품도 국제 디자인 공모전에서 대상을 받았습니다. 심사위원들은 동양 문자의 새로운 가능성을 보여줬다고 극찬했죠. 이제 아무도 미호를 비난하지 않았습니다. 이제 아무도 미호를 비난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선구자적인 안목을 칭찬했죠. 성공은 계속되었습니다. 우리 시스템을 도입한 병원들의 의료사고가 30% 감소했습니다. 정확한 기록이 오진을 막은 것이죠. 노인 요양시설에서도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글씨 쓰기 힘든 노인분들도 쉽게 의사소통할 수 있어요. 간호사들의 업무 부담도 크게 줄었죠. 무엇보다 뜻깊은 것은 한일 기술 협력의 모범 사례가 되었다는 점입니다. 양국 정부가 우리 프로젝트를 벤치마킹했고 더 많은 협력이 시작되었죠. 한국 파트너사 대표가 일본을 방문했을 때 했던 말이 잊히지 않습니다. 기술을 넘어 서로를 이해하는 계기가 되었네요. 이게 진정한 상생 아닐까요? 저도 깊이 공감했습니다. 한글을 통해 저는 기술뿐 아니라 열린 마음의 중요성을 배웠으니까요. 회사 분위기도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직급보다는 아이디어가 중시되고 소통이 활발해졌죠. 이제야 진짜 혁신이 뭔지 알 것 같습니다. 젊은 직원들의 열정이 회사 전체로 퍼졌습니다. 하라다는 이제 최고 기술 책임자가 되었고 그녀가 이끄는 팀은 연일 새로운 성과를 내고 있습니다. 돌이켜보면 제 인생은 한글을 만나기 전과 후로 나뉩니다. 편견의 벽에 갇혀있던 저를 구해준 것은 24개의 소박한 글자였죠. 세종대왕이 600년 전에 뿌린 씨앗이 AI 시대에 활짝 꽃을 피운 것입니다. 최근 한국을 다시 방문했을 때 저는 경복궁의 세종대왕 동상 앞에 섰습니다. 감사합니다. 당신의 지혜가 저희 회사뿐 아니라 제 인생도 바꿨습니다. 마음속으로 인사를 드렸죠. 옆에 선 미호가 말했습니다.
아빠, 이제 저도 한글로 더 많은 작품을 만들고 싶어요. 한글과 일본 문자를 융합한 새로운 예술을요.
저는 딸의 어깨를 다독였습니다. 그래, 예술에도 기술에도 국경은 없단다. 이제 우리 회사는 한글 AI 기술을 전 세계에 수출하고 있습니다. 매출은 3배가 늘었고 직원들의 자부심은 그보다 더 커졌죠. 무엇보다 기쁜 것은 우리 기술이 의료 현장에서 생명을 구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한글이 준 선물은 단순한 사업 성공이 아니라 편견을 넘어 더 넓은 세상을 보는 눈이었습니다. 앞으로도 저는 한글의 가치를 전 세계에 알리는 일을 계속할 것입니다. 그것이 제게 새로운 삶을 준 한글에 대한 보답이니까요. 오늘의 영상에 공감하셨다면 많은 분들께 전달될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감동적인 이야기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